뭐 말이 안 된다면서 너가 믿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말이 안 되는데 믿어야죠.
야, 오늘 단어
네. 안 나와.
단어?
우리 리뷰 테스트 푼 거 단어 물어볼 거야, 물어봐야 되는데 지금 리뷰
리뷰 테스트.
뭔 이거
테스트 풀었어?
네.
준선아?
뭐예요?
몇 쪽이냐 거기?
구십 초.
리뷰 숙제 없어?
구십 쪽.
구십에서
숙제 아니잖아.
구십 쪽 펴봐. 너네 수업을 안 들어도 숙제를 모르잖아, 이 똥꼬들아.
맞네.
박나연이랑 김치야 안 풀었지?
네.
어휴.
근데 또 이건 해왔어요.
야, 근데 이걸 어떻게 왔냐?
선생님이 주셨잖아요.
선생님 주셨잖아요.
아, 그러면 구십사 페이지에 있는 단어 빨리 외워.
구십사,
구십사 페이지에 단어가
구십사, 구십오 페이지에 있는 단어 빨리 외워.
구십오 페이지 아래에 있는 단어요?
어, 어, 이거, 이, 이거? 이거, 아, 이거예요?
이 번?
구십사, 구십오 페이지에 있는 단어들 있잖아.
구십오 페이지에 있는 단어요?
구십사에는 단어가 없어요.
구십사엔 본문이 있잖아. 본문 안에 있는 단어들.
아, 단어 다.
어, 거기 두 페이지에 있는 단어를 쌤이 물어볼 거니까.
어?
너네 복습노트 지금 써온 사람 지금 시, 서영이밖에 없고. 어? 그래서 이거 단어라도 물어봐야 돼.
저는 썼어요.
빨리 외워. 구십사, 구십오 페이지에 있는 단어들.
단어를 모르면 어떡해요?
아니, 근데 이 노, 노드랑 드팔 이런 것도 모르는데.
그런 건 안 물어볼게. 모르는 단어 오른쪽 밑에 거의 다 있을 거야.
저 노, 노, 이 뭐야? 노털 뭐야 이게?
그거 안 외워도 돼요.
아하.
음.
야, 김시아,
네?
박나연, 너네 해석이 왜 똑같아?
계속 같이 했어요.
누가 해석 같이 하래? 어? 누가 해석 같이 하래? 어? 누가 해석 같이 하라고 했어? 너네 이거 해석 어디 보고 했어?
책 보고. 그리고 네이버.
너 첫 문장 해석해봐. 너 이거랑 또 안 똑같으면 혼난다. 네가 한 거 맞아?
근데 같이 했으니까.
같이 했는데 네가 한 거 맞아? 해봐, 해석.
이거 어떻게 읽어요?
해석해. 너 여기서 썼잖아. 나연이 해봐. 나 하지마, 이제. 하지마.
시야 나연 일로 와. 따라와. 너네 안 되겠다. 일로 와. 여기 앉아 한 명씩.
어고랑
거기서 뭐 읽었어?
어고랑 맛을 같이 원래 약간 굉장히
우리
네, 뭐
성렬
단어 찾아졌어. 문장 써봐.
몇 개 단어
단어만 했다고? 솔직히 말해 지금. 그냥 다 알아.
몇 개는
한 문장만 읽어봐도 알아.
여자친구가
이렇게 이렇게 한 거 처음이 아니면 자주 이랬어. 나연이 말 안 해.
의사 선생님
시야만 해.
우주가 한 번도 안
이거 문장을 인터넷에 검색했었는지 니네가 했는지 딱 몇 마디만 읽어봐도 안다고.
그거 알아. 자, 됐죠?
그거 검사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가보세요.
잘했는지 못했는지 검사하는 거야.
현재 진행과 과거 진행. 현재 진행은 비동사도
처음 이랬어 아니면 몇 번 이랬어 이거.
오케이? 그런데 진행형도 비슷해. 예를 들어서 나는 시험에 있는 날
지금 솔직히 말해. 진행형 집에 연락 안 하고.
아니지. 시험에 있는 날 저 새끼들한테 뭘 못하는 거야?
자, 처음 이런 거야?
넌 시험 그죠?
전에 안 그랬어?
안 되는 거 이제
근데 왜 이번에 이렇게
시간이 나.
언제 했는데 이거?
아까 학교 끝나고.
학교 끝나고 시간 없으면 이렇게 해도 돼?
응.
솔직히 그거 진짜 했는데 놓고 왔어? 안 했, 안 해서 놓고 왔어? 솔직히 말해.
주일 있잖아. 주일.
너는?
맞죠? 너 토요일 검사
못해서 일부러 놓고 왔지?
하면 돼.
모든 시간에 들렸어. 정신이 정신. 쌤이 말만 하는 거야.
맞아.
쌤은 무시하는 거야.
빨리.
이쌤, 이쌤 시간에 대충 이렇게 때워서 가잖아. 어이없게 안 하는 거야.
빨리.
근데 왜
너무 중요해.
시간이 없으면 문자를 너는 딱 보면 여기까지 와.
나
너무 심각해.
예.
일단 너는 오늘 하루 종일 해고 얘기해. 지금도 얘기해.
왜 일어나, 씨. 일어나! 너 앉아봐.
하지 말자.
아니, 소유는 아니지. 너무 이제 해. 일러, 일러.
할 거면 이거 안 하는 게 나아. 너도 그냥 너무 이런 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확실하게 삼십이.
했으면 와서 사과하고 그래. 아니,
처리할 때 처리하잖아.
그때 와서 한꺼번에 귀찮으니까 그냥 넘어간 거야.
모든 모든 소리가 처리가
넘어준 게 아니라 이 새끼
근데
그냥 넘어가 줬던 거야 지금까지. 그냥 몰라서 그냥 몰라서 그냥 사진 찍어서 보낸 게 몰라서 진짜 밥 처먹은 게 아니고 그냥 풀어주는 거라고 남자랑 동생도 그냥.
굉장히
근데 은혜를 이게 자꾸 그냥 할 거야. 내 선에서 걸렸으니까 이제 안 했어. 일단은 변호사는 비싸다고 채우더라도 받아. 알고 다시 다친 건 하지 마. 얘기하자.
자, 어, 리뷰 테스트 채점하고 오늘 여기 마침 지문이 되게 짧아가지고 빨리 끝나면 여러분들 좀 쉬는 시간, 자율, 자율학습 시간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구십 쪽 채점 한번 해봅시다. 우리 나연이랑 시아는 그냥 채점하지 마세요. 어, 그냥 냅둬. 나중에 풀게. 자, A번에 오 번. A번에 오 번. 뒤에 일 번에 사 번. 이 번에 오 번. 삼 번에 삼 번. 사 번에 이 번. 다음 C의 일 번은 is related to. Is related.
어, B는 안 돼요.
응?
B.
어, is로 바꿔야 돼. Is to. 다음 이 번은 rely on. 이번에 복습 노트였죠. 다음 삼 번에 과거 시제로 써야 되네. Came up with.
Come 안 되죠.
어, 왜냐면은 내놓았다니까 해석이 과거 시제네요.
아.
사 번에 resulted in. 과거네.
어,
어, 시제가 생각보다 좀 그쵸? 자, 뒤에 일 번은 자, 해석 비슷한 맞은 걸로 합시다. 근육에 더 많은 미오글로빈이 있을수록 고기는 더 굵다, 빨갛다. 이 번. 다음에 당신이 시끄러운 장소에서 공부하고 있을 때 백색 소음을 한번 이용해 보는 게 어떨까? 삼 번. 작은 돌 하나를 봉지 한가운데 놓아서 봉지가 살짝 안쪽으로 눌리게 하라. 사 번. 한 번의 충돌로 수천 개의 더 많은 잔해가 생길 것이며 아마도 다른 인공위성을 파괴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이의 일 번. But have you ever wondered why fish meat isn't red like beef or pork? Why fish meat isn't red like beef or pork? 이 번. White noise is like the sound of one thousand voices. It prevents your brain from following the conversation. It prevents your brain from following the conversation. 삼 번. Cover the bag's edges with sand to make sure moisture cannot escape from the hole.
To make sure moisture cannot escape from the hole. 자, 그 다음 구십사 쪽으로 갑시다. 시연아, 나연이는 그날 못 들은 reading 있잖아.
네.
집에서 들어?
네.
음, 집에서 듣고 리뷰 테스트 꼭 풀어와. 방금 채점한 거. 알겠지? 자, 갑시다. 파리의 노트르담. 자, 밑에 준선이가 한번 읽어봐봐. 한글로 된 거.
아.
응.
천팔백삼십일 년 프랑스의 소설가이자 극작가인 빅토르 위고가 발표한 장편소설이다. 아름다운 집시 여인 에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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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메랄다를 중심으로 복수에 취한 외모를 지닌 노트르담 성당의 종지기 콰지모도 에스메 이름이 왜 이래 씨. 에스메랄다에게 연정을 품고 있는 부조교 프롤로, 경비대장 페뷔스 사이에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과 인간의 욕망을 그려내고 있으며 작품 배경인 십오 세기 파리의 사회상과 삶의 모습 또한 생생히 묘사하고 있다. 이 작품은 영화, 연극 및 뮤지컬로 각색되어 수차례 무대에 올라졌으며 지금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오케이. 그래서 노트르담 성당 다 들어봤죠?
네.
네.
파리에. 파리 가본 사람? 쌤은 가봤어요. 파리 가봤는데 너무 커서 뭐 삼 일밖에 없었어가지고 다 보지 못했지만 노트르담 성당은 뭐 유명하니까 여러분들 다 사진으로 봤을 거예요. 자, 거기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The musical Notre Dame de Paris debuted in France in nineteen ninety-eight and has been seen to more than ten million people worldwide. 그랬네요. 자, 뮤지컬 노트르담 파리스는 천구백구십팔 년 프랑스에서 데뷔. 여러분, 이 데뷔지 여러분들이 그 아는 데뷔예요. 데뷔. 아이돌 데뷔 할 때 그 데뷔입니다. 프랑스어예요. 프랑스에서 데뷔를 했고요. 그 다음에 전 세계적으로 ten million, 천, 천만 명, 그죠? 천만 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아, 보여졌답니다. 자, 그 다음 서연이 한번 해볼까?
읽고.
음.
This tragic love story is based on Victor Hugo's famous novel. 이 비극적인 사랑 이야기는 빅터 휴고의 유명한 소설을 바탕으로 만든.
그렇죠. 자, 거기 is based on 밑줄. 자, 포인트 한번 써봅시다.
Be based on. 자, 이렇게 하면 무슨 뜻이냐? 어디 어디에 기초 또는 근거를 두다 라는 뜻입니다. 자, 써주세요. Based on. 그 다음 시 한번 해볼까요?
In place of the dialogue, the story is told
Dialogue through 음, fifty-four
through fifty-four beautiful songs and
accompanied
accompanied by both bird and ballet and modern dances.
ballet dances.
장소 안에서 대화,
음, the story, 그 이야기는
그 이야기는
is told, 말해진대요. 그쵸? Through, 뭐를 통해서?
오십사 개의 아름다운 노래와
노래들, 그죠?
노래를 동반해서
뭐에 의해서 동반이 된대? 이 발레가 우리가 아는 그 발레예요. 그죠? 발레와 현대 댄스, 무용, 그죠?
발레와 현대춤.
현대 무용에 의해서 동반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근데 in place of 동그라미 해봅시다. 이것도 짧은 거니까 바로 써볼게요. 이거는 안 외우면 해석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는 무조건 외워야 돼요. Place 하면 장소잖아.
네.
그러니까 뭐뭐의 장소 안에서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절대 그런 뜻 아니고요. 이거는 음 대신에라는 뜻이에요.
대신,
뭐뭐 대신에. 그래서 instead of dialogue 하면 무슨 뜻이냐면 대화 대신에.
대신,
그죠? 대화 대신에 이 이야기는 노래와 발레와 현대무용으로 진행이 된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어, 잘했고요. 그래서 위치는 서울 아트센터고 스케줄 일시는 이월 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그래서 weekday가 언제죠, 여러분? Weekday?
평일.
평일이에요. 주말은 weekend이죠. 그래서 평일을 영어로 weekday라고 하고 주말은 영어로 주의 끝이니까 week하고 end가 합쳐져서 weekend.
아.
그죠? 주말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주중에는 여덟 시, 그다음 Saturdays, 토요일마다는 일곱 시 반, 일요일은 세 시랑 여섯 시. No Monday show니까 월요일에 쇼가 없습니다. 티켓 가격은 브이아이피 박스가 십오만 원이면 싸네요. 뮤지컬 요즘 진짜 비싼 거 알지, 얘들아?
네.
그치. 뭐 이삼십만 원 정도 해요, 브이아이피는. 그다음에 섹션 일, 이, 삼 있고요. 자, 밑에 거기 나연이 해봅시다. 거기 student ticket.
Student tickets for sections three are only
ten thousand won.
ten thousand won.
음, 해석해봐.
학생들 학생들은
Student ticket, 학생 티켓.
티켓
For 뭐를 위한? 섹션 하면 구역이죠. 그죠? 삼 번 구역의 학생 티켓은 얼마대?
만 원, 만 원.
오직 만 원이다. 그런 거죠. 그래서 group discount, 단체 할인도 available 하면 이용 가능한입니다. For parties of fifteen or more. 얘들아, 뭐 파티 밑줄 쳐봐봐. 파티. 여러분, 파티하면 그 막 놀고 먹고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파티하면은 그 파티도 있지만 사람들이란 뜻도 있어요. 단체 사람들. 오케이? 그래서 열다섯 명 이상의 사람들에 있어서는 단체 할인도 이십 퍼센트 가능하답니다. 자, 채점합시다. 일 번은 사 번, 이 번은 이 번 채점만 하시고 그냥 넘어갈게요. 삼 번은 discount.
음.
자, 들어가. 자, 일단 숙제. 알지? 책에다가는 모르는 단어 뜻 적어보고, 그다음에 해석이랑 동사의 V 체크하는 거 여기까지 해오시고, 듣기는 어디 할 차례지 이제? 십일 풀인가?
네.
맞지? 십일과 여기까지 해볼게요. 자, 지금부터는 좀 시간 남았으니까 어, 조금씩 쉬면서 오늘 단어 시험 외워야 되죠, 여러분들? 네, 단어 시험, 단어책 펴놓고 단어 얼른 외우세요.
네.